두근두근체육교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체육교실의 신재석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스포츠의 꽃, 바로 슛을 살펴볼 건데요. 자, 어떻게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농구공은 다른 종류의 공에 비해 크기도 크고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두 손을 이용해서 공을 던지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두 손으로 슛을 하는 방법은 체스트 패스와 비슷합니다. 두 손의 손가락과 손바닥 윗부분으로 양쪽의 균형이 맞게 농구공을 잡습니다. 자, 이때 시선은 골대를 향해야 합니다. 그리고 손목이 골대를 향하도록 골대를 바라보는 쪽으로 돌려줍니다. 다리는 벌려서 튼튼하게 고정시켜주고 무릎을 구부렸다 펴며 반동을 이용합니다. 이때 두 팔을 함께 뻗어 공을 밀어 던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한 손으로 하는 슛도 알아볼까요? 자, 슛을 쏘는 손의 손바닥을 벌려서 농구공의 밑부분을 잡습니다. 이때 손바닥의 아랫부분이 살짝 떠있게 잡아줍니다. 반대쪽 팔은 공의 옆을 받쳐줍니다. 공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거죠. 자, 슛을 쏠 때 공이 흔들리거나 팔이 흔들리면 정확한 슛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꼭 공과 팔을 고정시켜줍니다. 자, 농구공을 들어 머리, 이마 위로 가져옵니다. 이때 머리 옆에 두고 팔을 곧게 만들어서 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에게 편한 방법을 찾으면 돼요. 이때 이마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팔꿈치의 각도가 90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슛을 쏠 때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무릎을 굽히면서 하나, 이마로 올리면서 둘, 무릎을 펴면서 팔을 뻗으며 셋. 자, 마음속으로 셋을 외치면서 슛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슛을 쏜 이후의 자세는 팔을 쭉 펴서 멈춰줍니다. 이때 손가락이 골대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슛을 쏘면 더욱 쉽게 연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슛을 연습하는 다양한 방법을 살펴볼게요. 우선 제자리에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슛 자세가 몸에 익어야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깝게 점점 멀게 슛을 쏘아보세요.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한 걸음씩 옆으로 아니면 앞으로 이동하면서 슛을 쏘아 볼 겁니다. 이때 기억해야 할 것은 타이밍인데요. 자, 스텝은 하나, 둘, 슛. 자, 한 번 더. 하나, 둘, 슛. 이 타이밍을 기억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표시되어 있는 콘까지 드리블을 하면서 이동하고 슛을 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드리블을 하다가 슛을 쏠 수 있게 하는 연습이니까 천천히 해도 괜찮습니다. 드리블 자세를 기억하면서 연습하세요.
자, 지금까지 양손과 한 손으로 하는 슛의 자세, 그리고 다양한 슛 연습 방법들을 살펴봤는데요. 선생님이 매번 말하는 거지만 처음부터 잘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난 왜 안 되지 하면서 중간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분명히 실력이 늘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운동으로 찾아올지 기대하면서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